할 거예요. 십 분. 십 분 했는데.
형님 오늘 이벤트 이 몇 분 완주하십니까, 형님?
어, 안 매고. 여보세요? 아니 아니.
어휴.
몇 개 할 거냐? 몇 개 할 거냐?
몇 개, 몇 개 할 거예요? 몇 개 하실 거예요?
삼백 개! 잠깐만 잠깐만요. 업무 통화 좀 합시다. 여보세요? 아, 예. 네, 싫을 수 있으면 싫어주세요. 존나 당황스럽네.
방금
죄송합니다 형님. 혹시 혹시 뭐 근태에 문제 생기는 거야?
코치는 오늘 몇 개 하십니까?
아, 나 십팔 분!
성영 씨 오늘 몇 개 할 거예요?
다영 씨 오늘 몇 분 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기대고지 오늘 몇 분 가십니까? 삼 분!
삼 분이요. 안녕하세요. 오늘 컨디션이 어떠십니까?
삼백 개! 어, 저 꼭지에 누가 났어?
팀 몬스터. Wall ball 높이. 코치님 키가 몇이시죠?
저 칠십오요.
<laughs> 근데 아니 한 두 배 되는 것 같은데요? 방코치님의 wall ball shot. 오. 오. 어, 두 개? 어떻습니까? 백오십 개를 하셔야 되는데.
좆됐습니다.
코치님들 워밍업. 박스 길이.
Hello, my name is 준모야. I'm gonna be quarterfinal workout two. I'm checking now.
삼십팔.
아, good! Nice, nice, nice. 하나! 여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 한 번에 가겠다! 오, nice! 우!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가도 돼. Nice, 끊기지 마. 서두르지 말고.
재호 오 분 남았어.
자, 이 분 사십 초! 다섯 개! 좀만 더 힘내자. Wall ball 던져야 된다. 사십육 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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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닥부터 바닥, 바닥! 사십 개, 세 개! 정신 차려! 세 개야, 세 개! 땡! 두 개, 두 개! 이 분, 이 분, 이 분! 사십구! 버피 어차피 마지막이야. 버피 어차피 마지막. Nice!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푸시! 하나! Nice! Wall ball 좋은데? 어이, 좋아, 좋아. 참아, 참아! 아, 페이스 좋다! Good, good, good! Nice! 좋아, 좋아. 일 분 십 초, 일 분 십 초. 절대 할 수 있어. 하나, 에이!
더 높게. 이제 참아야 돼. 이제 참아야 돼. 참아. 오케이. 두 개 더. Nice. 자, 십 초만 쉬어. 십 초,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십 초만 쉴 거야. 열 개 하면 더 가야 된다. Max로 가, 계속. 마지막이다, 마지막. 마지막 집중. 십 초 전.
칠, 육, 오, 사, 삼, 이.
하나 더. 오케이.
얼굴 많이 내가지고 끌게요. 이거 아까 쓰러진 거 찍었어야 되는데.
유다이순.
Shit.
그래도 이백삼십 개 하셨습니다.